채소가 완성됐어요.
네.
이제 김치 국물을 만들어 볼게요.
네.
네. 마늘 15g, 간 생강 3g. 이렇게 부어서.
아, 걸러내시는구나.
네.
아, 간마늘이랑 생강도 간 건데 요것조차도 안 떠 있게 만드시려고.
네.
아,
이렇게 해서 주물러.
야, 진짜 깔끔하게.
아, 국물을 깨끗하게 하시려고?
네.
아, 건더기 없이.
야, 잘 만들어서 잘 우러난 육수 같은 향이었는데 지금 마늘이랑 생강 하나 들어갔다고 인사동 같은 느낌.
맑은. 네네.
뭐
네네네.
그런 향이 나요.
십전대보탕 뭐 이런 거.
그런 향이 나요.
<laughs>
네, 지민 씨 여기에 배즙 100g.
신기하다. 네. 배즙 100g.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네.
네, 여기 매실청 50g.
그러니까 자연의 단맛이 아주 그냥 어우러져서 국물 맛이 끝내주겠네요, 정말.
아까는 연근을 넣었잖아요.
네.
요거 물김치는 연근 가루를 넣을 거예요.
네.
그래서 연근 가루 50g.
남상일님 어머님께서 하시던 방법을
네.
그래요.
여기서 쓰시네요.
연근가루가 구하기 어려우신 분은 남상일 씨 어머니한테 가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더 어려운 것
저희 어머님 댁으로 가시면
맞습니다.
같은데요.
됩니다.
연근 가루가 구하지 못했다 할 때는 아까처럼 연근을 살짝 데쳐서 썰어 넣으시면 돼요.
<laughs> 네.
아하.
김치 국물에 소금 한 큰술과 멸치액젓 한 작은술을 넣고 간을 내주세요.
향을 딱 맡으면서 맛있겠는데 멸치가 조금 들어가면 더 맛있겠다 했는데 딱 멸치 액젓이 들어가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네.
네. 이렇게 소면 끓였을 때요.
네.
약간 멸치 액젓 살짝 넣으면 그 맛있어요.
오.
칼칼한 거, 감칠맛.
오.
네.
네.
오이 물김치 국물이 완성됐습니다.
와.
야.
네.
네, 그래서 여기에 부어볼게요.
오이물김치.
네, 붙습니다. 무슨 리본 커팅식 하는 것처럼 지금.
와. 이야.
이야. 오, 둥둥둥 뜨네요, 이제.
오.
멋져요.
이 상태로 뚜껑을 닫고 실온에 하루 정도 숙성시켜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시원하게 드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가 있고요.
네.
입으로만 먹는 게 아니라 눈으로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네요.
네.